드림팀으로 갈게. 한 번만 더.
아니, 내가 진짜 이거 앞에서 얼마나 잘하는지 알겠지?
아니, 그게 아니고 계속 타, 짧은 거 하다 갑자기 자꾸 긴 걸 주잖아, 계속. 바로, 야, 소문난 잔치에도 길었지?
맞아, 맞아.
서당계 삼 년이면 길었잖아.
아, 뭘.
울며 겨자 먹기 이런 거 줘봐. 셀 심플한 거.
아니면 사자성어 줘, 사자성어.
사자성어, 그래.
사자성어.
아니야, 더, 더 어려워, 사자성어가.
사자성어.
제 뒤에 거 두 개 말하면.
아니, 앞에 두 개로 말해주세요.
뒤에 두 개. 뒤에 두 개로 간대.
앞에 게 더 그게 더 멘탈 나가.
해봐, 해봐.
자.
아니, 아니, 앞에 두 개로 말해주세요.
우리 둘은 앞에 거 할게.
유신, 유신.
아니, 아니죠. 앞에 하면.
유신.
유신.
붕어, 붕어.
아, 붕어 유신.
그러니까 앞.
자, 갑니다.
아, 사자성어예요.
뒤에 거 한다고?
뒤에 걸 말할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망덕.
배은망덕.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걸 알아.
좋아.
이런 걸 알아.
이게 훨씬 낫지. 이게 훨씬 낫지.
이거 알았어.
이게, 이게
이거 알았어.
이게 훨씬 낫지.
이게 가능성이 좋아.
이건 안다.
가볍게, 러프하게, 마음 풀어.
이설.
감원.
오,
이것도 알지.
가자.
어떡해.
어, 역시 영감님 확실히 옛날 거라.
석종, 석종 뭐 서당에서 다 배운 거니까.
그래, 서당에서 배운 거라서.
서당에서 어리잖아.
유수.
붕어.
아버!
유수.
붕어.
아버!
청산 유수.
다행이다. 내 앞에서 끝나서.
아, 이상하다.
내 앞에서 틀려서 다행이야.
아. 야, 이건.
청산유수, 청산유수, 세찬아!
청산 들어봤어.
말이 청산유수다!
자, 우리 세 번 기회 줘야죠.
세 번 더. 한 번. 한 번만. 마지막 라스트. 소민 더 일로 와.
예, 전소, 전소민 씨부터 해보세요.
우리 사자성어는.
그래요. 전소민부터 해요.
아, 사자성어는 한 번밖에 안
전소민부터 해요.
저 여기서부터 할게요.
오케이. 청산유수. 아.
야, 거기 세 명만 하면 우리는 한다. 무조건.
어, 나 천천히 할게요. 내가 급해서 그랬어.
사자성어는 많이 알아. 어릴 때부터.
아니, 그치.
갑니다.
간단한 건데.
외강.
내유.
어우, 좋았어.
어, 좋아.
좋았어.
일생.
일생. 구사. 구사. 일생. 구사.
구사.
구사일생.
구사.
구사. 나인.
구사.
야, 나 이것만 딱 몰랐어.
아니, 구사일.
구사 나도 알아.
진짜로. 일생.
구사일생.
아, 구사일생.
아니.
아, 구사일생이 사자성어였어?
구사.
의외로 의외로 구멍이야.
구사일생.
아, 의외로 구멍이네.
나 진짜 거짓말하고 다 알았어. 이것만 몰랐어.
와.
마지막 한 번 남았어.
아, 나 이게 집주인이라 정말 뭐라고 못하고. 아.
자, 그럼 이쪽 해볼까요?
네.
한 번 남았어.
고우.
중마.
아, 그래, 그래.
이건 알아.
중마고.
뭘 알아. 들으니까 알지.
가약.
마방.
백년가약 아니야?
마방.
백년가약 아니야? 이 형이 백년가약 해놓고도 그러네.
마방이 뭐야?
백년가약
마방이 뭐야?
와, 근데 희한하다. 남 거는 다 알겠어.
백년가약 알죠?
아니, 백년.
생각이 안 나.
마방이 뭐야?
알겠어. 마방가야?
희한하네.
어딜 가야?
아니, 마방 뭐야, 이 형.
야, 이거 어렵네.
자, 모든 게 한 열 번 드린 것 같은데 실패입니다.
아, 나 정말 진짜. 아,
아, 진짜.
아, 국종이 한번 줄라고 그러는데.
아, 줄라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진짜 한 번씩 다 틀린 거 알지?
어떡해.
제가 혼자 연달아 다섯 개 한 번 하면은 어때요? 오십만 원.
형이?
오케이.
제가 혼자 다섯 개.
아, 형이?
다섯 개.
혼자 다섯 개.
무슨 자신감.
가자 가자 가자.
혼자 다섯 개. 자, 갈게.
오빠도 많이 틀리지 않았어요?
다섯 개. 자, 화이팅! 아, 힘 한번 줘.
가, 가, 가.
화이팅! 자, 가.
화이팅 화이팅!
사자성어로만.
사자성어로만. 네. 오케이.
다섯 개 연달아 그냥 내봐요. 몇 개
근데 뭐 틀리면 페널티가 없잖아요.
예? 내 따귀 맞을게.
오케이.
어, 오케이.
누가 누가 누구한테? 효임이한테?
오케이.
괜찮다.
효임이한테 딱.
어, 괜찮다.
근데 효임이가 효임이가 안 나와야 효임이가 부담이 없으니까.
그래, 그래.
팔만.
어, 팔만.
팔만 나와.
왜냐면 효임이 부담을 덜어줘야 돼.
그렇지.
어. 벌칙인데.
자, 갑니다. 양난.
진퇴.
아, 이거 됐어. 어.
이 번 문제. 대발.
대발?
그거잖아.
땡!
노발!
땡!
노발!
나도 알았다. 요
야, 효임아.
야! 아, 형, 노발 대발.
노발 진짜 쉬운 거를.
이해 그래. 맞고 맞고 카메라 뒤에서 맞으면 되잖아.
이해가 와. 어, 소리만 들려도 되고 맞아 일단.
어, 효임아 일로 와.
야, 제대로 때려.
너가 너의 너의 익명성을 보장하면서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잡아, 이 형.
효임아, 제대로 때려.
따귀만 딱 맞게. 효임아.
짝 소리 나게.
손만 나와. 넌 벌칙을 수행하는 거야. 내가 원한 거야. 너는 어 상관하지 말고. 자.
근데.
어떡해.
야, 너무 살살 때렸다.
너무 살살 때렸어.
에이.
아, 효임아 너무 살살.
너무 살살 때렸다.
나, 이러, 나 이러면은 나 진짜.
이 정도 때려야지.
그래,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야지.
효임아 해. 벌칙답게 해.
짝.
어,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힘이 없네.
오케이. 다섯 개. 오케이.
나 해볼게.
다섯 개.
나 먼저 해볼게요. 나 먼저, 집주인 먼저 해볼게요.
다섯 개.
진짜 세게 맞아야 돼. 나 이번에 완전 많이 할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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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니, 쉬운 게 다 날라와.
아, 이게 남이 하면 생각나는데 이렇게 내가 하면 생각이 안 나.
편하게 릴렉스. 잠깐만.
릴렉스 해야 돼.
나 편하게 있어야 돼.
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일 번, 일 번,
형이 마신다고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신다.
좋아, 좋아, 좋아.
일 번 문제. 익선.
다다익선.
오케이.
어,
아, 쉽네.
좋아, 좋아.
이 번 문제.
네.
불이.
신토불이.
와, 어렵다. 좋다.
지금 형이 마시는 거잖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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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
마인드 컨트롤 짱이다.
내가 마신다 생각해, 내가.
자, 삼 번, 삼 번 문제.
삼 번 간다.
지추.
난중지추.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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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맹세하고, 맹세하고 안 들었어.
맹세했잖아.
아, 맹세하고 안 들었어.
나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제가 들리는데.
나 벌 받아도 돼.
네 미래 걸 수 있지.
나 진짜 나 벌 받아도 돼. 나 못 들었어.
야, 이거 어려운 한 사자성어.
진짜 진짜 못 들었어.
아니, 알겠는데 이거 경, 이거 경고예요.
오케이, 오케이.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나 근데 나 맹세하고 못 들었어.
아니, 아니 우리가 아니까 좀.
얘기하지 마.
제가 맹세를 하잖아.
어.
제가 맹세 안 하는 애야.
나 지금 재석이 맞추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세 개 형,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성시.
문전성시.
어, 어, 좋아. 하나.
쉬워. 야, 잠깐만.
아, 쉬운 거, 쉬운 거.
형 이제 하나 남았어. 어.
감래.